찬장 깊이 잠들어 있던 오래된 커피잔, 이가 빠져 아끼던 알록달록 머그컵, 버려질 뻔한 기억에 배수구멍을 내고 보슬보슬 마사토를 정성껏 채워넣죠. 작은 이빨지 하나 뿌리 내릴 때 좁은 컵 안에서도 기적은 시작돼요. 화려한 화분 아니어도 괜찮아. 미스김다육과 마주한 이곳이 낙원이니까. 컵 속에 피어난 우리만의 작은 은우주, 겹겹이 쌓인 잎장마다 꿈이 자라요. 댓글로 주고받는 초록빛 안부 속에 오늘도 우리의 정원엔 웃음꽃이 피네요. 영하의 칼바람에 발갛게 달아오른 잎, 태견의 틈새 바람 여미고 가만히 너의 숨결을 들어 잠든 아이 깨울까요? 당신의 수줍은 물음에 겨울나기 비책을 하나씩 꺼내보이죠. 핀셋 끝에 걸린 파색만 바실담에도 함께 풀어요. 화면 너머 전해지는 흙내음과 온기, 우린 다육이라는 이름으로 연결된 사이. 손때 묻은 분무기, 낡은 가드닝 매트, 투박한 손끝에서 물드는 작은 보석들, 비싼 명품보다 귀한 컵 속의 생명, 나눌수록 행복은 더 두꺼워져가. 컵 속에 피어난 우리만의 작은 우주, 겹겹이 쌓인 잎장마다 꿈이 자라요. 댓글로 주고받는 초록빛 안부 속에 오늘도 우리의 정원엔 웃음꽃이 피네요. 내일은 당신의 컵 속에 어떤 마음이 필까요? 함께 키운 온기 잊지 않을게요. 미스김다육 정원에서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얘가 예쁘네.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는 생장등이 없는데 예, 빨리 옮겨줘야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떡해. 여기 선인장 춘봉금철화. 음. 얘가 예쁘네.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는 생장등이 없는데 예, 빨리 옮겨줘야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떡해. 여기 선인장 춘봉금철화. 음.